안녕하세요. 자연팩토리 김민상입니다. 혹시 수영장이나 헬스장 다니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부터 꼭 챙기셔야 할 새로운 제도가 생겼습니다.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헬스장이나 수영장, 시설 이용료에 대한 소득공제가 시작되었습니다. 운동하면서 쓴 돈을 연말 정산에서 일부 돌려받을 수 있게 된 거죠. 내용은 간단합니다. 지정된 헬스장이나 수영장에서 입장료나 월회원권 시설 이용 비용의 삼십 퍼센트를 연간 최대 삼백만 원 한도로 공제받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한 달에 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총 육십만 원을 썼다면 삼십 퍼센트인 십팔만 원이 소득공제 대상이 됩니다. 건강도 챙기면서 세금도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죠. 다만 올해는 칠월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하반기 육 개월 동안 지출한 금액만 적용됩니다. 내년부터는 일 년 전체가 대상이 될 예정이니까 더욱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공제 대상이 되는 항목도 정리해 볼게요. 일일권, 월 회원권, 수건, 운동복 대여비는 전액 공제되고 피티나 수영 강습 등 강습료가 포함된 항목은 절반만 공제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음료, 운동기구 구입, 간식비 등은 공제 불가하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예를 들어 피티비로 백만 원을 썼다면 그 절반인 오십만 원만 시설 이용료로 인정되고 그중 삼십 퍼센트, 어, 즉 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모든 헬스장, 수영장이 자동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. 정부가 지정한 등록시설만 해당되기 때문에 내가 다니는 곳이 대상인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확인 방법은 간단합니다. 문화비 소득공제 누리집이라는 사이트에서 시설 이름 검색만 하면 바로 알 수 있어요. 건강을 위한 투자도 하고 연말정산에서 절세도 하고 운동하시는 분들에겐 정말 유용한 제도니까 이번 기회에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더욱 깊이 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